오늘도 즐거운 솔로 showdown 1일 맵 플레이하기 전에 파워리그 실버 3까지 오는데 성공했거든요. 요거 한 판 즐겨가지고 골드 찍고 솔로 showdown 달립니다. 오늘의 맵 맨날 이거 나오더라. 광기의 광산열차. 요 맵에서는 원거리 견제용도 좋지만 로사가 의외로 꿀pick이거든요. 갑니다. 0대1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경기 갑니다. 대충 어떻게 플레이해야 될지 감은 잡았거든요. 일단 왼쪽으로 가. 왼쪽 여기 부시에서 딱 각 재고 있다가 오케이. 자, 열차와 함께 출발합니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제시와 페니를 동시에 패버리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저 두 개 안 주워도 되는데 천천히 하면 됩니다. 센터를 장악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지금 gem 한두 개 연연하지 마. 여기 부시 만들고 아래쪽으로 살짝 피해주고 여기서 바로 다이너마이크 죽이고 열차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 이거 먹어가지고 바로 뒤로 후퇴해주고 여기 숨어있을게 나. 여기서 바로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그리고 열차한테 죽어가지고 비한테 gem 주자. 여기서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여기 요거 주워줘. 주워달라고 했다. 놓치지 마. 지금 4대4거든요. 궁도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과감하게 앞으로 밀고 나갑니다. 오케이. 여기서 wow wow 부시 만들고 숨어있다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자, 센터 꽉 잡았어요 지금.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비가 혼자 먹어. 야, 비 gem 먹어. 비 뭐해? 비야 gem 주워. 깜빡하면 안 된다. 여기 지금 터렛 파괴해주고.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페니 죽이고. 자, 도망만 가면 됩니다. 저 궁도 있거든요. 오케이, 됐다. 이거 내가 먹자 그냥. 궁! 와우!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부시 만들어가지고 나는 자연이 좋아. 나는 부시가 좋아. 부시 안에서 인성질 하고 있어요. 보여주면서 깔끔하게 승리 챙겨갈 수 있겠죠. 자, 5초. 자, 오른쪽으로 도주해버리기. 1대1. 포격이 아직 이르다. 따지만 <laughs> 열차에 치면서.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showdown 달려볼게요. 첫 번째 맵은 독특한데? 자, 지금 맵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하거든요? 아래쪽 돌고 내려가면 만나네? 그리고 포탈이 있네? 포탈, 포탈 타! 포탈 타! 모르겠지만 일단 타! 어이구야! 이게 뭐야? 어? 아무도 안 올 때 빠르게 요거 하나 까고. 자, ammo 모아놔야 돼. 들어올 수 있거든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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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죽여버리기. 어, 뭐야? 일단 도주, 일단 도주. 빠르게 도주. 하는 척 하다가 바로 니다 때려버리기, 니다 죽여버리기야. 내가 죽어버리기.
부시로 된 미로. 오, 어지러워. 눈 아파. 하필 니타여가지고 아, 이거 보호색 말고 장점이 하나도 없는데. 저기 지금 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무서운데? 1대1로 만나서 이길 수 있는 brawler가 많이 없거든요. 기껏해야 까마구 정도인데. 까마구님 어디 계십니까? 어? 저기 브록 있다. 오케이. 브록의 뒤를 친다. 브록의 뒤를 친다. 브록의 뒤를 친다. <laughs> 좋았어. 그리고 이쪽에 로사, 로사, 여기 로사, 로사. 오케이. 자, 재키랑 로사랑 싸우려고 할 때 여기서 로사 때리기. 잠만, 잠만, 잠만. 로사야, 로사야. 아, 강아지 딱 소환하는데 죽어버렸네. 이번엔 페니로 갑니다. 뭐야? 지금 요 점핑 트랩들이 모두 센터를 가리키고 있는데 센터 부시 안에 뭐가 있는 거야? 그냥 부시 아니야? 어? 저기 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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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자 둘 다 죽어. 오케이. 오, 잠깐만. 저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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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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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자, 일단 지금 터렛을 소환하긴 했는데 터렛 어디로 갔어? 내 터렛 어딨어? 어? 뭔가 어디선가 지금 쏘고는 있는데, 파괴됐, 아니다. 파괴 안 됐어요. 파괴 안 됐어요. 열심히 지금 점프 트랩 타고 있습니다. 토끼도. 오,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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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나, 오, 내 터렛. 오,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 이거 충분히 1등 할 수 있습니다. 가능성 봤다. 지금 토끼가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하면서 지금 견제 제대로 하고 있거든요. 오케이. 일단 도주, 일단 도주각. 저기 지금 뽀록이 저를 노리고 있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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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록이랑 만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야, 오, 가지 싸가지고 겨우 잡았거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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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건 아니지. 이번엔 쉘리로 갑니다. 근데 맵 뭐니? 나 왜 여기 갇혔니? 일단 뚫어봐. 뭔가 무서워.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너 뭐야? 티토야, 티토야. 티토 죽이고. 여기 센터로 다 오나 보다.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아닌가? 지금 저기 꼴뚜기? 뚜기야. 어, 뚜기야. 오뚜기, 꼴뚜기, 바로 가젯. 오케이. 무빙 나쁘지 않아. 여기서 거리 유지 해주면서 탁. 아, 이거 궁만 있으면 잡는데. 아, 까비. 여기서 각 좁혀줍니다. 일로 와. 너 도망갈 데 없지? 너 잠깐만, 나도 도망갈 데가. 오케이. 자, 꼴뚜기 지금, 아, 궁 좀 잡는데. 궁 써마라. 궁 써마라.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일단 할 수 있어, 이거. 저 타이거. 야, 호랑이 일로 와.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지 못해서 바로 죽여버리고. 아, 지금 체력이 없다. 나 무섭다. 나 무섭다. 아, 조금만 더 집중했으면 1등 할 수 있었는데. 꽤 복잡해 보이는 맵인데 일단 다들 코앞에 상자 두 개씩 있거든요? 그리고 오지마, 오지마. 내꺼야 이거, 내꺼야. 아무도 안 줄 거야. 그리고 저기 콜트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 오케이, 죽여버리고 여기에 있는 파워큐브 싹 다 먹어버리기. 파워큐브 7개. 일로와. 레이코, 레이코, 레이코 죽이고. 자, 이제 에임 좀 집중하자. 대충 쏘면 안돼. 요거 밟으면 어? 센터로 오고. 뭐야, 훈이짱 어딨니? 훈이짱 센터로 와. 여기가 지금 딱 센터거든요? 여기서 기다립니다. 너는 삽이고 나는 쌍권총이야. 저기 아래쪽에 있죠? 훈이짱. 오케이, 훈이짱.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훈이짱 궁 썼어요. 훈이 가젯 쓰고 훈이짱 숨어봤자 소용없다. 아, 선인장 뒤에 잘 숨네. 아우 얄미워. 아우 얄미워. 아이고 어떡한다. 오오오 허리 허리. 와우. 아, 어질어질한데. 어? 잠깐만, 이거 생각 잘해야 돼. 위로 지금 아무도 안 오죠? 엠즈 엠즈 때려버리기 엠즈 죽여버리기 엠즈. 좋았다. 그리고 지금 아래쪽 부시에 8비트 8비트 바로 끝장 내주고. 오케이, 같이 써주고. 저기 지금 비비가 비비야. 아, 이거 비비 막아야 되는데? 어떡해? 저 비비 어떡해? 아이, 감당 안 되는데 이거? 비비? 비비? 이거 예측해서 쏴야 됩니다. 비비? 오, 비비? 오케이, 계속 맞추고 있죠. 여기 여기. 아, 큰일 났다. 이제 비비 못 잡아요. 안돼. 비비 어딨어? 비비 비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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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하하. 그럼 이번엔 까마구로 어몽어스 같아 보이는 맵 갑니다. 까마구 까마구. 오케이. 자, 지금 출발 나쁘지 않아요. 요거까지 내가 먹으면, 아래쪽 거까지 내가 주워 먹으면 오케이. 자, 헉! 지금 어부지리가 몇 번 나오니? 오케이, 쟤도 잡았죠. 자, 저기로 지금 가는 게 관건이거든요. 야, 오지마. 야, 잠만, 잠만, 잠만. 가제, 가제, 가제. 아하, 아, 이거 너무 아쉽다. 까마구로 한 판만 하면 정없거든요. 한 번 더 갑니다. 근데 아, 이런 맵 나오지 마라. 나 너무 싫다 진짜. 딱 가지 쓰고 적당히 여기서 무빙하면서. 어? 잠깐만, 이거 어부지리 각? 오케이. 자, 벌써 showdown. 아, 잠깐만. 아, 나 궁 잘못 눌렀어. 망했어요.
오케이. 거리 유지 좋아요. 거리 유지 좋아요. 거리 쓰고 깔끔하게 마무리해버리기. 가마로 1등 해줘야지. 이번엔 재키로 달려볼까 하는데 맵이 굉장히 작죠? 저는 이렇게 축소된 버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단 저기 위쪽에서 둘이 싸우는 것 같으니까 바로 어부지리 노리러 갑니다. 오케이. 야, 까불지 마. 내 앞에서 다 평등하니까. 잠깐만, 근데 이번 판 재키가 왜 이렇게 많나요? 재키, 저 재키, 저 재키 죽이자. 저 재키, 재키, 재키. 오, 엠버 좀 무섭다. 엠버 피해서 위쪽으로 가면서 칼을 노리는 척 하면서 쫙, 쫙, 궁! 호도도도도도도도 모아가지고 쫙, 쫙 죽어버리기. 딱 들어와. 틱 골랐거든요? 저기 포털에다가 집중 투하한다. 여기다가 바로 집중 투하, 집중 투하. 이러면 궁 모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줄 알았는데 안 들었고, 여기 보이는 콜트, 콜트 궁 써가지고 죽여. 콜트 죽여버려. 콜트 바로 죽여버려. 그리고 이거 돌아오는 친구 바로 죽여버려. 죽여. 나 그리고 나가고 싶다. 나 나가고 싶다. 한번 용기 내볼게. 한번 용기 내서 나왔는데, 잠깐만. 여기 뭔가 상자가 많았던 것 같거든요? 돌아간다, 돌아간다. 따사이? 어? 어? 이거 빠르게 공 모아서 나가야 됩니다. 나가는 게 급선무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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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잠만, 잠만, 잠만. 나, 안 돼. 저 죽이지 마요. 저 죽이지 마요. 아, 나 귀엽잖아. 나 귀엽잖아. 죽이지 마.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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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따.